조카까지 다 와야 되죠. 근데 그 딸까지도, 딸은 잘 일을 안 하죠, 옛날에. 근데 그 딸까지도 그 수준에 이를 때까지 와서 같이 일을 했던 여자죠. 그게 바로 조카였다. 그렇게 이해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질녀다 그러죠, 조카 딸을. 남자들은 누나가 있죠, 누나가. 누나가 결혼하게 되면은 이제 조카를 낳겠죠. 남자 조카를 낳으면 뭐예요? 아이씨. 앞으로 와야 되죠. <laughs> 뒤로 간 게 아니라. 남자 조카를 낳는데 남자를 낳았다는 거죠, 남자를. 이건 뭐라고 그래요? 남자 조카를 뭐라고 그래요? 생질이라고 들어봤어요? 생질생 그래요. 그러니까 생질. 여자 조카는 질녀라고 하고, 그죠? 생질이다. 그럼 며느리도 있겠죠? 조카 며느리. 며느리 부자를 쓰면 조카 며느리를 뭐라고 그래요? 질부라고 하죠, 질부. 이런 말 알죠? 들어봤죠? 질부. 조카 사이도 있겠죠? 조카 사이. 1급인데 뭐 사이 서자를 쓰면 뭐라고 그래요? 질서라고 그래요. 조카 사이는. 조카, 질서를 잘 지켜야 되죠, 사이들은. 질서. <laughs> 질부다. 그죠? 다 알겠죠? 여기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질부가 나왔죠? 조카 며느리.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가보면 주검시자가 있죠? 뭐 집이란 뜻도 있는데 그냥 죽다, 우리 몸 이렇게 해석한다고 그랬으니까 죽을 때까지 그 수준에 이르러서 장만해야 될 게 뭐였어요? 집이었죠? 평생 그러니까 집 장만하는 게 소원이었다. 집, 옥자죠? 그래서 우리 회사의 집이다 할 때 모일 사자를 앞에 쓰면 뭐예요? 사옥이죠? 또 옥상 할 때도 옥자를 쓰죠. 옥상. 이렇게 어렵게 장만한 집이니까 이제 손으로 그 집을 꽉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야 되죠? 잡으락, 또 질악 그러죠. 손을 서로 쥐는 걸 뭐라고 그래요? 악수라고 하죠. 질악. 그렇게 소중하게 죽을 때까지 그 수준에 겨우겨우 이르러서 장만한 집이니까 이제는 놓쳐서는 안 되죠? 손을 꽉 쥐어야 되죠. 담보 잡히면 안 되죠. 어? <laughs> 꽉 쥐어야 돼요. 질악, 그죠? 우리 파악하다 그러죠? 뱀도 우리가 머리가 위험했죠? 그래서 뚫어버렸죠, 머리를. 뚫어가지고 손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꽉 잡았죠. 잡을 파죠. 그럼 뭐 한다 그래요? 파악한다 그러죠? 뭘 어떤 것에서 파악한다는 게 뭐예요? 손에 꼭 쥐고 있는 거예요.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런 얘기예요. 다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죠. 그게 파악이죠. 이거는 뭐 악수가 나왔죠? 자, 위에 것도 중요합니다. 이건 높은 집대라고도 하고 돈대대라고도 해요. 자, 우리 좋을 길자가 있죠, 위에. 자, 선비가 입으로 해주는 말은 다 좋은 말이죠? 길알길이라고도 하고 좋을 길이라고도 해요. 근데 요 밑에 집실자가, 아까 집실자가 있었죠? 이게 지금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결합 과정에서 요 점이 하나가 생략이 된 겁니다. 집을 지을 때는 좋은 집으로 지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구멍집에 살다가 이제, 그죠? 평생 기와집 장만한 게 소원이니까 B1, B2에 살다가 이제 좋은 집으로 이사 가야 되죠? 그 집을 어떻게 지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좋은 집일 때는 높게 지어야 된다. 전망이 좋게. 그 나중에 이제 그 땅을 이렇게 높이 쌓아 올려서 여기다 지은 게 뭐였어요? 집 땅자였죠? 나왔잖아요. 그래서 흙을 높이 쌓아 올려서 높은 집으로 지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높은 집대, 또 이렇게 돈대대라고도 하죠. 흙을 높이 쌓아 올려놓은 걸 돈대라고 하죠. 그러니까 등대 할 때 쓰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엔 등대가 나와요. 등대. 도구 문제. 등잔등 그거 해봤죠? 코를 막 지졌다고 했죠, 제가. 등잔에 이렇게. 호롱불에다가. 그런 말 해봤죠. 여기도 등대라고 나와 있죠? 아, 등대다. 자, 그 다음에 또 우입니다. 270번까지 해야 돼요. 어? 270번까지. 아, 오늘 280번까지 해야지 휴가 있어요. 아. 힘듭니까? 아주 힘드시죠? 아, 원래 2급이 힘든 과정이에요. 국가공인 2급이 뭐 장난 아니죠? 아, 힘들어요. 각오해야죠. 그죠? 자, 또 우죠? 오른손의 형상이다 그랬죠. 그래서 들어오다 또 다스리다 그랬죠? 자기 손 아래로 들어온 사람을 다스려준다 그랬습니다. 자, 방향이 하나 더 있죠. 방향. 다스리는 방향이 같다 이런 뜻이죠. 버두자죠? 그러니까 이거는 나이하고는 상관없다 그랬어요. 다스리는 방향이 같기 때문에 이 방향, 지향점이라든가 목표가 같은 사람들이 모인 것이 우죠. 여러분과 같이 같은 또래의 나이의 친구는 뭐예요? 벗붕자를 쓴다 그랬죠? 네, 같은 또래의 나이죠. 이거는 아니죠. 그 다음에 위에 보니까 다스리다가 있고 여자가 있죠. 안방마님이죠. 안방마님의 다스림을 받는 남자의 종이죠. 종노자죠. 노비다 그럴 때 우리 여종비도 해봤죠. 신분이 천한 낮은 여자를 뭐라고 그랬어요? 여종비 그랬죠. 이거 했죠 앞에서. 노비, 추노다 그런 거 해봤죠. 추노. 남자 종을 잡으러 다녔다 그랬죠. 장혁이었습니까? 네. 남자 종 노자죠. 그런 종의 마음이죠. 종의 마음은 어때요? 항상 화가 나 있죠? 성낼 노자죠. 일만 시키니까 맨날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일만 시키니까 항상 화가 나 있죠? 성낼 노자죠. 희로애락 그러죠? 희노애락이 아니죠? 희로애락이죠. 리을이다. 원래가 성낼 노자니까 그래. 하지만 종의 이런 종의 원래 역할은 육체적으로 뭐 하는 사람이에요? 힘쓴 사람이죠. 힘쓸 노자죠. 노력하다 그럴 때 다 알겠죠? 종로, 성낼로, 힘쓸로, 버두. 금방 하죠, 그죠?
하나만 더 하고 쉬죠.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봉기가 일어날 것 같아요. <laughs> 봉기가 뭐예요? 벌봉자죠. 벌. 벌떼처럼 일어나는 걸 봉기라고 그래요. 자, 바꿀 태자죠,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입으로만 다 하시는 분이 있었죠? 하지만 성품은 어진 분이 맏형이죠? 큰형님은 입으로만 다 하신다 그랬잖아요. 진짜 일은 열째가 하고. 이 형님이 막 자기가 할 일도 먹을 것도 다 바꾼다. 나누어서 바꾼다. 이 나누다죠? 여덟 팔이니까. 나누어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존재가 바로 큰형님이니까. 바꿀 태 그러죠. 바꿀 태가 여러 가지로 쓰이죠. 활용되니까. 말씀 원자 있는 것부터 해볼까요? 자, 말을 바꾼다 이렇게 돼 있죠? 말을 바꾼다. 자, 어떤 이 말을 설명해 주는데 이해를 못하니까 계속 말을 어떻게 합니까? 바꿔서 이해를 시키죠. 그래서 설명하다 할 때 설자예요. 이게 말씀 설자죠. 여러분 말씀설은 아래급 수니까 안 나와요. 이건 달랠새가 있죠? 이거 꼭 나온다고 그랬죠. 놀 유자를 붙이면 뭐 한다 그래요? 유세한다 그래야지. 이걸 유설한다 그러면 틀린다고 그랬죠? 유세, 마음, 백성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것이죠. 돌아다니면서 정당이나 자기 정책에 피력하러 다니는 걸 유세라고 합니다. 달랠새, 유세 꼭 알아야 되겠죠? 유세. 자, 쇠금자가 있는 건 뭐예요? 무딘 쇠를 바꿨다 이런 뜻이에요. 무딘 쇠가 바뀌게 되면 날카롭게 변하죠. 날카로울 예자죠. 예리하다 그런 말도 하고 첨예한 대립이다 그러죠. 뾰족할 첨자 배웠죠? 큰 거 위에 작은 게 있으니까 위에가 뾰족해진다 이런 거 해봤죠. 첨예한 대립, 그죠? 예리하다. 날카로울 예자죠. 그 다음에 곡식의 대명사인 벼화가 있습니다. 곡식으로 바꾸어서 나라에 바친 게 뭐예요? 세금이었죠. 앞에서 그죠? 곡식을 수확한 대가로 받은 것도 세금이었죠. 그러니까 화폐가 없을 때는 뭐든지 곡식으로 환산했다는 거죠. 만약에 부역을 해야 되는데 부역 하루 빠지면 쌀 5대 이렇게 했겠죠. 화폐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모든 단위를 곡식으로 바꾸어서 냈던 것이었죠. 그걸 세금세 그래요. 조세라고 나왔습니까? 예, 세금조, 조세. N쪽이니까 몸이죠. 몸을 바꾼다 이런 뜻이죠. 몸을 바꾼다. 곤충이 몸을 바꾸기 위해서는 허물을 어떻게 해야 돼요? 벗어야 되죠. 벗을 탈이죠. 곤충이 몸을 벗는 걸 뭐라고 그래요? 응? 몸을 바꾸기 위해서 허물을 벗는 걸 뭐라고 그랬죠?
변태죠, 변태. 그 변태 말고. 변태 과정이죠, 그게. 예, 몸을 바꾸는 것이죠. 곤충이. 예, 그러려면 허물을 어떻게 해야 된다? 벗어야 된다. 벗을 탈이죠? 벗을 탈. 여기는 해탈이다 그랬죠? 해탈. 불교 용어죠. 해탈하다. 그래서 날카로울 예 말씀설, 또 달랠새도 되고 세금새, 벗을 탈 그러죠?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쉬었다가 좀만 더 하겠습니다.